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오 년 이 분기 세 달간의 자산운용 성과를 정리 분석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전체 운용 성과입니다. 한눈에 보기 편하게 이렇게 표로 정리해봤는데요. 이십오 년 이 분기 삼 개월 동안 총합 팔천육백육만 원의 이익을 달성하였고 총 수익률은 약 팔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국장에서는 삼 개월 동안 약 팔천오백육십만 원의 이익을 달성하였지만 미장에서는 겨우 약 사백 달러의 이익을 달성하였습니다. 국장 비중이 미장보다 네 배 정도 높기는 합니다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미장에서의 수익이 저조하여 아쉬운 이 분기였습니다. 사월 급락 시기에 너무 많은 종목들을 손절한 결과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육 개월간의 성과 종합해보면 상반기에 총합 일억 이천사백육십사만 원 이익으로 총 수익률은 약 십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 여전히 아직까지 주식 백 퍼센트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금 준비가 되는 대로 자산군 비중은 지금과는 다르게 조정할 생각입니다. 넘어가서 이 분기 국내 주식 운용 성과 정리해 보겠습니다. 국장에서는 삼 개월 동안 약 팔천오백육십만 원 이익을 달성하였고 이 분기 수익률은 십이 점 사 퍼센트, 코스피 지수 대비 이 분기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 수익률 자체는 평소보다 높은 게 맞지만 사실상 지수 투자하고 아무것도 안 한 것보다 십 퍼센트나 수익률이 뒤처진 거라 많이 아쉬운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사월에는 배당 수익도 있어 시장보다 성과가 좋았지만 유월에는 코스피가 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하였는데 이에 비해 저는 삼 퍼센트 정도밖에 이익을 내지 못해서 이때 격차가 꽤 많이 벌어졌습니다. 하반기 때는 시장을 잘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적으로 계좌별 국내 주식 운용 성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 개의 계좌로 나눠서 현물을 매매하는데 시황에 따라 매매 전략들의 기대 손익이 달라지기 때문에 시황에 맞춰서 세 계좌의 자금 비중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계좌는 테마주 스윙 계좌로 시황과 크게 상관없이 테마주의 변동성을 활용해 이익을 창출하는 계좌입니다. 기간 실현 손익 보면 음, 육천이백칠십만 원인데 배당금 포함하면 대략 육천삼백이십만 원 정도 이익을 실현하였습니다. 사월에는 거의 매일 백만 원 이상 수익을 실현하였고 오월에는 중순까지 높은 수익금을 보이다가 이후에는 꽤 줄었습니다. 유월도 오월과 비슷하게 중순까지 바짝 벌고 월말에는 크게 버는 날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쭉 훑어보니 삼 개월간 대부분의 날에서 수익을 냈다는 점은 뿌듯하네요. 종목별 실현손익 보면 삼 개월간 가장 많은 수익을 가져다준 종목으로 위세아이텍, 그리고 다음으로 크라우드웍스, 평화홀딩스 이렇게 있는데 위세아이텍은 매매 금액 자체가 커서 수익을 많이 낸 케이스라 넘어가고 크라우드웍스라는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형적인 테마주 무빙을 보여준 종목이라 생각하는데, 저는 사월 구일에 처음으로 매매했었고, 이때는 상한가 다음날 변동성을 활용해 장초에 들어가서 데이 트레이딩으로 빠르게 들어갔다 나왔었고, 이후 좀 더 오르다가 고점을 찍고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단기 지지를 노려서 진입했어도 아마 먹고 나왔을 것 같은데 당시 진입하진 않았고요. 사월 십팔일 십 퍼센트 반짝 반등을 마지막으로 주가는 쭉 빠지기 시작하고, 저는 이십팔일에 두 차례에 걸쳐 진입을 했었고, 오월 이일에 비중 조절차 소액의 물량을 덜어내고 삼 일에 목표가에 도달하여 일 차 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구일에 이 차 매도, 십사일에 삼 차 매도가 이루어졌는데, 제가 왜 한 번에 매도하지 않고 이렇게 나눠서 매도하는지 차트를 보면 좀 감이 잡힐 수 있는데, 하락폭에 따라 자동 매도하는 기능인 trailing stop을 활용하여 분할 매도를 하면 머리에는 팔지 못하더라도 양쪽 어깨에는 팔 수 있어서 두 가지의 장점을 가져갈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상승 모멘텀이 끝난 시점에 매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목표가에 이루어지는 일 차 매도에 비해서 더 높은 가격대에서 매도되는 경우가 많아 결과적으로 이득인 경우가 많고, 두 번째로는 한 번에 전부 팔지 않기 때문에 아, 좀 더 나중에 팔 걸과 같은 부정적인 생각이 안 생긴다는 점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어느 정도 가격에서 우선적으로 일 차 매도를 해야 할지, 그리고 상승이 끝났다고 판단되는 하락폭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인데, 이건 꽤나 어렵고 복잡한 일이라 나중에 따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삼 차 매도 이후 주가는 급격히 하락했고, 저도 삼 차 매도 이후에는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서 제외시켰었습니다. 근데 오월 이십이일에 거의 하한가를 갔었는데, 이건 또 너무 과하게 빠진 거라 나름 좋은 매수 시그널인데, 제가 더 이 종목에 신경을 썼었다면 아마 하락장용 계좌에서 매수를 했겠네요. 넘어가서 다시 종목별 기간 실현손익 보면 이렇게 이익을 본 종목들이 다수이기는 하지만 반대로 손실을 본 종목들도 좀 있는데, 가장 많이 손실을 끼친 종목으로 진양화학이 있습니다. 차트 보면 단 한 번에 큰 반등도 없이 지금까지도 기어다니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두 번째 계좌는 상승장용 추세추종 계좌로 상승장세에서 지수 대비 초과 수익을 내기 위해 투자하는 계좌입니다. 기간 실현 손익 보면 삼 개월간 약 사백만 원의 이익을 실현하였는데, 보통 보유 종목들이 익절 혹은 손절까지 기간이 오래 걸리는 편이라 상승장용 계좌는 월말 평가손익도 손익 계산에 넣어서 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가손익 그리고 배당금까지 따져서 계산하면 이 분기 약 천백십만 원의 이익을 달성하였습니다.
유월의 대세 상승장 덕분에 상승장용 계좌 대부분의 종목의 평가손익이 많이 오른 덕이라 생각합니다. 종목별 실현손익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현손익이 가장 높은 종목은 대호에이엘이긴 한데 그보다는 좀 더 요즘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카카오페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도 많이 다룬 종목이라 중복되는 내용은 생략하고 앞으로 이 종목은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이 종목을 상승장용 계좌에서는 오월 이십팔일 삼만 칠천 원대에 일 차 매도를 한 후에 계속 홀딩하면서 유월 구일 상한가 이후에는 중간중간에 테마주용 계좌에서 트레이딩으로 몇 차례 수익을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상승 추세에 있으면서 테마까지 붙어 보통의 테마주보다 더 강하게 올랐다고 생각하는데, 어찌 보면 누군가한테는 이미 평가손익 이백 퍼센트 이상의 종목일 수도 있고, 어찌 보면 최근 고점에 들어가 이십 퍼센트 이상 손해를 보고 있는 종목일 수도 있, 있겠습니다. 최근 고점인 십일만 사천 원 이상으로 다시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조만간에 한 차례 십 퍼센트 이상의 반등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데 그때가 물린 분들에게는 좋은 탈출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평단가가 낮은 투자자분들은 그때 조금 차익 실현해도 좋고 아니면 더 느긋하게 주가를 지켜봐도 되겠습니다. 상승장용 계좌에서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카카오페이의 매도가 이루어지려면 아직 멀은 것 같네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세 번째 계좌는 하락장용 스윙 계좌로 하락장세에서 기술적 반등을 활용하여 이익을 창출하는 계좌입니다. 배당금 포함하면 삼 개월간 약 팔백구십만 원의 이익을 실현하였는데 코스피가 사월 초 급락 이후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상승한 덕에 저점 잡기를 최우선 목표로 하는 하락장용 계좌에도 딱 하루만 제외하고 무탈하게 이익을 실현하였습니다. 종목별 실현손익 보면 삼 개월간 가장 많은 수익을 가져다준 종목으로 엔켐이 있는데 보면서 하락장세에서 수익 내는 매매 전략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사실 차트만 보면 거의 일 년 내내 저점과 고점이 동시에 낮아지는 전형적인 하락 추세에 있는 모습인데, 이런 종목에서 초과 수익을 내려면 두 가지의 방법이 유용하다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락 추세가 완전히 끝나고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며 상승 추세를 시작할 때 진입을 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어쨌든 하락하는 와중에도 과하게 빠지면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 짧게 들어갔다 나오는 것인데, 하락장용 계좌에서 매매를 하고 있는 거를 다루고 있는 만큼 저는 두 번째 매매 전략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주식 투자 성공 원칙 영상에서 말씀드린 envelope라는 지표를 활용해 매매에 진입을 했었는데, envelope 하단선인 이 파란색 선보다 아래에 있는 시기인 삼월 십구일에 첫 진입하고 이후에 사월 팔일에 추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Envelope 하단선에 닿는다는 것은 단기적으로 너무 과하게 빠졌다는 시그널 중 하나인데, 충분히 저점이라고 판단되는 지점에서 이러한 시그널까지 떴다면 매수 포인트로 가져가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이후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비중 조절을 잘 해야 되고, 적절한 자리에서 매수를 잘 했다면 이후 매도도 큰 욕심 내지 않는 선에서 빠르게 하는 것이 좋은데, 운 좋게 매수 이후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로 반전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지만 그렇지 않고 지금 보고 있는 엔켐처럼 이후에도 조정이 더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기술적 반등이 왔다 싶으면 미련 없이 대부분의 물량을 털어내는 것이 유리하다 생각합니다. 기술적 반등 시그널을 무엇으로 봐야 할지에 대해 너무나 많은 기준점이 있겠지만 포괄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이십일선을 뚫었으면 곧 일 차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옵션 매매 성과 짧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양방향 매매 및 하락장에서의 리스크 관리를 위해 매주 혹은 이 주에 한 번 풋옵션을 매수하고 있는데, 옵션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면 풋옵션 매수는 쉽게 말해서 보험과 같습니다. 보험을 들면 보통의 경우 매달 보험료를 내지만 언젠가 크게 사고 날 때 경제적인 버팀목이 되어주죠. 풋옵션 매수 포지션도 마찬가지로 평소에는 손실을 보는 편이지만 언젠가 급락장이 오거나 반등 없는 하락장이 지속될 때에는 큰 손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고가 안 나는 것이 제일 좋긴 하지만 그 누가 사고를 예측할 수 있을까요? 하여튼 이십오 년 이 분기에는 옵션 계좌는 약 십만 원의 이익이 났습니다. 사월에 폭락장에서 보험금 느낌으로 약 백사십만 원 정도 받았는데 옵션 청산 이후에 코스피가 또 잘 반등하면서 옵션에서도 이득을 보고 현물에서도 이득을 많이 봤던 사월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일 분기 미국 주식 운용 성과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장에서는 삼 개월 동안 약 사백 달러 이익을 달성하였고 이 분기 수익률은 플러스 영 점 삼팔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대비 일 분, 이 분기 수익률은 마이너스 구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여러모로 아쉬운 이 분기였는데 일단 사월에 대부분의 종목이 손절이 나갔고 이후에 지수가 반등할 때 종목 선정이 좋지 못하였는지 오월, 유월에 크게 이익을 벌어들이지 못했습니다. 매매 전략을 잘 개선해서 다음 분기에는 시장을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 세부적으로 계좌별 미국 주식 운용 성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주식과 마찬가지로 세 개의 계좌로 나눠서 현물을 매매하고 있고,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계좌는 테마주 스윙 계좌입니다. 기간 실현 손익 보면 삼 개월간 이백십 달러 손실로 나오는데 배당금 받은 것까지 계산하면 그래도 오십사 달러 손실입니다. 보면은 사월 초 손실이 좀 컸습니다. 다른 증권사는 모르겠는데 케이비증권은 해외 주식 종목별 실현 손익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하루 단위로밖에 안 돼서 삼 개월간 어떤 종목으로 이익과 손실이 가장 많이 났는지 한 번에 확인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간 실현 손익 보고 수익 제일 많이 찍힌 날이 오월 이십이일이라 그날에 이익 봤던 종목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킷 퀀텀이라는 종목으로 이십오년 삼월에 갑자기 급등하고 이후 조정이 오길래 한 차례 단기 지지를 활용해 먹고 나왔었고, 이후에 쭉 빠지길래 과대낙폭을 활용하고자 삼월 이십팔일부터 세 차례에 걸쳐 진입했던 종목입니다. 사월 칠일에 저점을 찍고 주가가 빠르게 반등하면서 사월 십일에 일 차 매도를 했었고, 이후에 쭉 홀딩하고 있었는데 오월 십육일부터 주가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오르다가 이십일일에 단기 고점을 찍고 조정이 오면서 이십이일에 남은 물량이 청산되었습니다. 얼떨결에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거뒀는데 역시 분할 매도의 힘은 강력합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두 번째 계좌는 상승장용 추세추종 계좌입니다. 기간 실현 손익 보면 삼 개월간 삼백팔십오 달러 손실로 나오는데, 어, 국장 상승장용 계좌와 마찬가지로 평가손익 그리고 배당금 따져서 계산하면 그래도 이백팔십 달러 손실입니다. 오월, 유월 상승분을 거의 먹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손해만 봐가지고 뭐 매매 종목 분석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세 번째 계좌는 하락장용 스윙 계좌입니다. 기간 실현 손익 보면 삼 개월간 칠백십일 달러 이익인데 배당금 포함해서 칠백사십팔 달러 이익을 실현하였습니다. 세 개의 미장 계좌 중에서 유일하게 이 분기에 이익을 거둔 계좌가 되었습니다. 딱히 큰 수익이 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간 실현 손익 보고 제일 수익이 많이 찍힌 날인 사월 이십오일에 이익 봤던 종목 테슬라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주의 과대낙폭을 활용하고자 이월 이십칠일부터 두 차례에 걸쳐 진입했었는데 주가는 이백십 달러대까지 하락하고 난 후 사월 중순부터 점차 반등하였는데 저는 사월 이십오일에 이백팔십 달러대에 일 차 매도를 하였습니다. 이후 단기 조정이 왔었는데 테슬라가 워낙 변동폭이 큰 종목이라 그런지 나름 작은 조정이었는데 이를 버티지 못하고 삼십 일에 남은 물량이 다 청산되었습니다. 요즘은 삼백 달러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딱히 매력적인 자리는 아직 안 보이네요. 네, 이렇게 이십오 년 이 분기 운용 성과를 정리해봤습니다. 수익금 자체는 역대급으로 컸으나 시장 대비 수익률 그리고 미장 성과를 생각했을 때에는 다소 아쉬움이 남는 이 분기였는데 남은 분기에는 다시금 시장을 앞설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